그러면은 선생님도 처음에 이렇게 좀 귀신이 보였다고 하셨잖아요.
네.
신받기 전에 어렸을 때부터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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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은 신기가 있으면 좀 보이는 건가요? 그런 게? 무조건 있어야 보이는 거예요? 그러면은 그 신기로 인해서 내가 무당이 될 수 있는 자질이 있다 이렇게 판명이 나는 건가요?
그것은요,
내가 만약에 신기가 있다면은 자가진단 뭐 이런 거 있을까요?
자가진단이요? <laughs> 자가진단이요?
아, 이거는 확실히 나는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난 이 길을 가야겠다. 뭐 남의 이렇게 막 전보로 다니는데 그 보살님들이라든지 그분들이 너는 이 길을 가야 하는데 막상 내가 확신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.
자, 여기서도 여러분 <laughs> 잘 들으세요. <laughs> 저 제가 팩트입니다. 자가진단이요. 보통 제 말 잘 들으세요. 이런 분들 계실 겁니다. 저 가위 많이 눌려봤다 그랬잖아요. 첫 번째 가위 많이 눌리시는 분들, 그리고 두 번째 막 헛것이 보인다. 그리고 세 번째, 아, 막 나는 막 그냥 저 사람을 보기만, 나는 촉이 좋다. 촉이라고 하죠. 쉬운 말로. 나는 촉이 좋다. 그리고 막 나는 뭔가가 느껴진다. 그리고 꿈을 잘 꾼다. 어떤 꿈이든 내가 꾸면은, 내가 이런 날 이렇게 재수없는 꿈을 꾸면은 꼭 그날 일어나면 재수없는 일이 벌어진다든지 좋은 일이 생긴다든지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. 예, 그분들은요 정말 제대로 된 점집 여기 오셔도 괜찮습니다. 예, 잘 봐드리니까요. 오셔가지고 이제 하는데 공판이라고 있어요. 공판. 신길을 가야 하느냐 아니면은 가지 않아도 되느냐. 예, 그런 분들 중에서도 이게 가림을 하는 거거든요. 가야 되는 사람, 안 가야 되는 사람. 그래서 공판을 받아보시면 자연스럽게, 정말 자연스럽게 자기도 모르게 이제 말이 나올 겁니다. 그러면 이제 가야죠. 괜히 또 버티시는 분들 계세요. 신길 오기 싫어, 너무 싫어. 아, 내가 왜, 난 그냥 인간살이 하고 싶어. 난 이거 아무것도 몰라. 내가 무슨, 이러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. 하지만 저도 인간살이 하다 왔잖아요. 예, 저도 처음엔 생각도 못했어요. 싫은 건 아니었어요. 대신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을 뿐이지. 그래도 걱정은 했었죠. 인간 마음에. 아니, 내가 무슨 점을 보고 나 이 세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, 그런 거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것은 그냥 인간 생각이고요. 저라는 사람이 여기 앉아서 그냥 인간으로서 점을 치는 게 아니거든요. 이미 그냥 껍데기인 거예요. 그냥 옷에 불과합니다. 신령님들의 옷에 불과해요. 그러니까 그런 걱정 마시고, 공판 받아보시고 가야 하실 분들 버티지 마시고, 이 길 오면 행복합니다. 몸 아프시고 힘드신 분들 많아요. 신고락 겪고 계시는 분들.
정말 좋을 거 없습니다. 네, 정말 좋을 거 없어요. 가족들마저 힘들어져요. 많이. 자기 새끼들도 그렇고. 그러니 꼭 너무 그냥 싫다 하지 마시고 막상 와보면요. 힘든 길이지만 분명히 그 행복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많이. 그거 제가 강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화이팅! 네. 오세요. 제가 다 봐드립니다.